안녕하세요. HOWPASS GS 일 기 칠 주차 법규 채점 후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문제 일의 소물음 일 번에서는 취소소송이 적법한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어, 대상적격과 원고적격이 쟁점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어, 특히 원고적격에 대해 상세히 상-, 서술했어야 했던 문제인데요. 어, 상당수의 답안지가 원고적격에 대한 일반론에 대해서 많은 배점을 할애하고 반면에 그에 대한 포섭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채점 후기 영상에서는 원고적격에 대해 상세히 다루어 보려 합니다. 어, 우선 원고적격이 문제되는 경우, 즉 원고적격이 쟁점이며 답안지에 현출되어야 하는 경우는 아래에 보시, 보시다시피 원고가 침익적 처분에 직접 상대방이 아닌 경우입니다. 예컨대 과징금 처분에 직접 상대방인 감정평가사 갑이 취소소송을 제기할 경우에는 원고적격은 처분의 근거 법률의 사익보호 여부와 상관없이 원고적격은 긍정됩니다. 따라서 사안의 경우는 토지수용위원회의 협의 성립 확인 수리의 형식적 직접 상대방은 병이 아닌 갑과 을이므로 병이 취소소송을 제기하였으므로 원고적격이 쟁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 또한 답안지에 현출되어야 할 내용입니다. 즉, 원고적격 인정 여부라는 목차에서 일. 문제점이라는 목차를 잡으신 후 왜 원고적격이 문제되는지에 대한 이와 같은 언-, 이와 같은 간략한 언급이 필요합니다. 어, 그렇다면 협의 성립 확인 수리의 실질적 상대방을 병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해 협의 성립 확인 수리의 효과 등을 논거로서 밝혀주는 것이 사안포섭의 핵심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시답안 또한 이러한 논리로 사안포섭을 하고 있습니다. 사안포섭의 다른 방법으로는 법률상 이익의 의미에 대한 검토 결과를 활용하시면서 사안포섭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원고적격이 쟁점으로 나온다면 법률상 이익의 의미와 법률의 의미에 대한 일반론을 적시하실 겁니다. 그에 대한 결론은 보신 바와 같이 처분의 근거 법규 및 관련 법규에 의하여 보호되는 개별적, 직접적, 구체적 이익입니다. 따라서 사안포섭을 하실 때 어떠한 근거 법률에 의해서 보호되어야 할 어떠한 개별적, 직접적, 구체적 이익이 침해받는지에 대한 포섭이 이루어진다면 원고적격 충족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다면 등기상 토지 소유자가 아닌 실제 소유자인 병의 사익을 토지보상법에서 어떻게 보호하고 있는지, 그렇다면 그 근거법규, 관련 법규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썰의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대, 평소에 조문에 대한 고민이 뒷받침되어 있어야 여러가지 법률 근거들을 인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예시한 부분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원고적격에 대한 일반론을 적는 이유는 단지 일반론이어서가 아닙니다. 관련 쟁점에 대한 일반론에 대해 십 점 이상의 분량을 할애하셨다면 그를 기반으로 사안포섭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반론과 사안포섭이 별개로 움직여서는 논리적인 답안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원고적격인, 원고적격의 일반론인 법률상 이익의 의미를 상술한 후 그것이 A라고 검토하였다면 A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포섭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A의 개념 요소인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를 하나씩 언급해주며 사안 포섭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점에 유의하셔서 법규 답안을 작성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소물음 이 번에 관련해서는 위법성 판단과 사정 판결이 출제되었습니다. 어, 위법성 판단, 즉 협의 성립 확인의 상대방은 진정한 토지 소유자여야 한다는 판시사항을 기반으로 출제된 문제인데요. 어, 이런 문제는 판시사항을 꼼꼼히 읽으시면서 그 판시사항을, 판시사항에 대한 논거들을 정리해보시는, 해보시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왜 이러한 결론을 냈으며 이러한 결론이 나오기 위해 어떠한 조문, 어떠한 관련 판례, 헌법상 권리 등을 인용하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복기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모르는 판례가 나왔을 경우 혹은 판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삼 주차 법규 채점 후기 영상에서 상세히 다루었으니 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시 답안 또한 판례의 논거의 흐름과 유사하게 목차를 구성하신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문제 이 번에서 출제된 이주대책은 매우 중요한 쟁점이며 특히 수분양권 발생 시기에 대한 논의는 수험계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로 분류되는 쟁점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구체적인 문제가 나왔을 때, 어, 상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